오빠 그거 엄청 달아.
빵을 한 조각 먹어준다.
달지?
응. 망고 주스를 한번 먹어줄게요. 망고 주스.
단 거 물릴 때는 오빠 어떡해?
아, 근데 주스로도 해결 안 됩니다, 이거.
어.
이럴 때 어떡하느냐?
응.
패션후르츠
아, 이거 아까 먹어봤는데 엄청 셨는데?
한 숟가락. 약 같은 거예요, 약. 개구리 알 같죠?
너무 많이 푸는데?
개구리 알 같죠?
너무 많아.
개구리 알 이거를 한 입 털어줍니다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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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셔, 아이셔.
<laughs> 아이쇼보다 더 쉬어.
와, 이러면 이제 입맛이 다시 돌아왔다? 다시 먹을 수 있어요. 무한 반복으로 계속 먹을 수 있는 패션후르츠. 이거 하나면 뚝딱이에요. 밥 한 접시 뚝딱.
어우.
기억하세요.
오빠 뭐야?
패션후르츠 중독됐어요.
또 먹어?
소화가 안 되니까. 이걸 먹고 싶으면 소화가 안 되면 이걸 먹고 한 번 더 가셔줘야 돼.
미치겠네. 아으 셔.
음.
아으 셔.
아우, 눈물 나. 레알 눈물 나요.
아으 셔.
레알 눈물 난다. 어우, 어우.
아으 셔. 아우.
다시 리셋. 또 먹을 수 있어요.
<laughs> 킹받아.
음.
왜 이러는 걸까요?
다시 먹을 수 있어요.
왜 이러는 걸까요?
어, 못 먹겠는데 다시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.
뭐야, 또 먹어?
중독이라니까. 삼 대 중독 있어.
첫 번째, 무슨 중, 술 중독.
술 중독,
두 번째, 무슨 중독?
담배 중독, 패션 후르츠 중독.
세 번째. 아이씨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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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진짜 시다. 어우,
아우, 쉬어. 보고만 있어도 쉬다.
아, 지진이 일어날 정도예요. 리얼.